2월 22일 점심 공유하겠습니다. 다 아침에 먹던 거 빨리 나오느라 싸서 왔어요. 아침에 먹던 밥 햇반 돌리고 남은 거 반, 그 다음에 스테이크 그 소스, 그 다음에 해초무침, 스리라차, 그 다음에 샐러드가 어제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상추, 이게 무슨 상추 이름은 기억이 안 나고, 상추 씻어서 절단해서, 그 다음에 그 연어 넣고, 그 다음에 아침에 먹으려고 까놓은 천혜향 소스와 그 오리엔탈 소스, 그리고 견과류를 좀 넣었어요. 부셔서 넣었어요. 여기 견과류들. 그 다음에 매일 먹는, 오늘 좀 많이 양이 많은데 양배추 쌈에다가 달래장 분 거, 그 다음에 아몬드 브리즈. 자, 이렇게 싸왔어요. 좀 쫙쫙 빠져야 될 텐데, 운동을 그만큼 더 많이 해야 될 텐데, 지금 헬스를 일주일에 3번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. 3번 정도 나가고 있는데, 아무튼 몸에 힘이 좀 생겼어요. 체력도 조금 생겼고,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점심 맛있게 드세요.